안녕하십니까, 박사입니다. 미국의 싱크탱크 랜드 코퍼레이션이 타이완 해협 유사시 각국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를 예측했습니다. 요즘 미국의 싱크탱크를 보면 좀 단순 무식한 면이 있습니다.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가 취하는 정책 방향을 보면 무섭게 추진하는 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정책 방향에서 뭐가 잘못돼도 좀처럼 수정하지도 않습니다. 물론 타이완 해협에서 전쟁이 날지는 아직 확실치 않습니다. 일단 랜드 코퍼레이션 보고서는 그들이 작성한 가상 시나리오입니다. 랜드 코퍼레이션이 조사한 나라는 아태 지역의 열두 개 국가입니다. 각기 타이완 해협 전쟁, 한반도 전쟁, 남지나해 스카보로 분쟁, 지역 안정화 작전 등 네 개 범주에서 어느 나라가 어떤 입장을 취할지를 예측했습니다. 타이완 해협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 타이완을 군사적으로 도울 만한 나라는 호주, 일본, 싱가포르로 봤습니다. 그러나 전면적인 군사 지원은 아닙니다. 제한된 군사 지원만 할 것으로 보인다고 이 연구소는 지적했습니다. 인도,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뉴질랜드, 필리핀, 태국, 베트남은 타이완에 대한 군사 지원을 거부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한국도 타이완 분쟁에 끼어드는 것을 거부할 것으로 봤습니다. 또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 제한된 지원을 할 나라로는 일본, 싱가포르를 꼽았습니다. 웬 싱가포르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대부분의 국가는 관망할 것으로 연구소는 봤습니다. 남지나해 스카보로의 경우도 비슷합니다. 이 경우에는 호주와 일본, 싱가포르가 관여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랜드 코퍼레이션의 이번 보고서는 보기 나름이지만 허점도 많습니다. 일단 타이완 해협의 전쟁을 상정했을 때 맹운은 그다지 보이지 않습니다. 결국 타이완은 고립무원이란 얘기입니다. 일단 아세안 지역은 거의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것으로 봤는데 이것은 확실합니다. 또 싱가포르의 경우 제한적 지원을 타이완에 제공한다는 견해는 굉장히 비현실적입니다. 타이완의 유명 시사평론가 라이웨체는 싱가포르의 경우 국민들 대다수가 화교인데다 중국에 경제적으로 걸려있는 게 많다고 평가했습니다. 또 지역적으로 아세안과도 가깝기 때문에 혼자서 튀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사실상 없다고 말했습니다. 우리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가지 않지만 싱가포르는 미국, 중국과도 군사훈련을 하는 나라입니다. 또 호주는 타이완과 거리가 너무 멀어 유사시 적극적으로 군사력을 투사할 조건이 안 된다고 라이위에체는 평가했습니다. 다만 일본의 경우는 과거사로 얽힌 게 있는 데다 현재 미국의 굳건한 맹우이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이 경우 일본과 중국은 전면전으로 치달을 위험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